안녕하세요, 유준상프로입니다. 자, 오늘 레슨은 테이크어웨이 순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은 테이크어웨이 순서가 어떤 게 먼저 움직여야 된다라고 알고 계신가요? 다들 대부분 이 백스윙 출발이 헤드가 먼저 출발이 되고 손이 가고 팔이 올라가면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래서 헤드를 먼저 움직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손을 자꾸 백스윙 쪽으로 돌리시거나 팔을 자꾸 먼저 보내려고 하세요. 그러면서 이 클럽이 내 몸 앞에 이렇게 있지 못하고 자꾸 몸 뒤로 이렇게 손이 먼저 출발돼서 쳐졌다가 백스윙 top에서 이 힌지를 받치기 위해서 팔로 드시는 크로스오버 동작을 많이 만드시는데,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이 정확한 백스윙 top 모양과 정확한 이 힌지의 느낌을 느끼지 못하시고 공을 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은 손이나 팔로 클럽을 가져가지 않고 헤드를 먼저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클럽을 바닥에 내려놓고 맨손으로 그립을 이렇게만 잡아볼게요. 지금 제 모습에 이 손에서부터 어깨까지 이 삼각형 모양이 딱 나오죠. 이 삼각형 모양이 유지가 되어서 백스윙이 스타트가 되셔야 되는데, 이 헤드를 먼저 보내려고 이 조합을 이 손이나 팔을 많이 보내시다 보니까 이렇게 삼각형이 깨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면서 이 공 뒤에 플레이 라인을 가리키면서 올라와야 되는데 손을 먼저 쓰니까 헤드는 뒤로 돌아버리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죠. 옆에서 보시면은 헤드가 백스윙으로 이런 식으로 라인을 타고 올라와야 되는데 손이 먼저 들어가니까 헤드는 바로 뒤로 돌아버리고, 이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오른팔을 들다가 보면은 오른손에 힌지도 안 걸리게 되고, 그래서 백스윙 모양이 이상하고 매번 항상 같은 느낌이 나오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요거 때문입니다. 백스윙 할 때 이 헤드를 먼저 이렇게 보내려면은 여러분들이 제 모습을 봤을 때 헤드가 분명히 먼저 출발을 하죠. 헤드가 출발이 되고 손이 따라가고 팔이 올라가면서 어깨 턴이 회전이 되는데, 제 느낌에는 절대 이 헤드를 먼저 스타트 시킨다는 느낌이 없고 이 삼각형, 이 프레임을 유지를 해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미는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손바닥으로 서로 마주 잡으시고 이 손이나 팔이 돌지 않게 오른쪽으로 그대로 한번 밀어보세요. 이렇게 했는데 느낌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왼손바닥, 오른손바닥을 서로 박수치듯이 왼손바닥은 오른쪽으로, 오른손바닥은 왼쪽으로 서로 밀면서 백스윙을 한번 스타트를 해보세요. 이렇게 힘을 주는 거죠. 그러면은 어디에 힘이 들어간지 잘 집중을 해보시면은 이 코어의 힘이 답답하고 갑갑할 정도로 들어가거든요. 이거를 느끼셔야 돼요. 혹시 느낌이 나셨나요? 똑같이 그립을 잡고 방금 했던 것처럼 손이나 팔로 드는 게 아니고 그 코어의 힘으로 백스윙을 한번 밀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코어의 힘으로 이 삼각형을 프레임을 유지한 채 오른쪽으로 미는 거지, 이 프레임을 밀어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어깨가 이런 식으로 돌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 코어 힘으로 밀 때 하체도 이런 식으로 뒤로 비켜지지 않게, 하체는 최대한 좀 어느 정도 버텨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코어의 힘으로 한번 밀어보시는 거예요. 몸 앞에 있는 양손 그립을 오른쪽으로 코어의 힘으로 이렇게 밀면서 오른팔이 접어지면서 딱 만들어지는 거죠. 제 느낌에는 굉장히 코어의 힘으로 든 느낌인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헤드, 손, 팔, 헤드가 먼저 움직이고 손이 따라가서 팔이 서서히 올라가는 이 헤드, 손, 팔, 어깨 순서대로 백스윙 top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순서 연습을 하실 때 제가 좀 꿀팁을 드리면, 오른발 바깥쪽 라인에다가 스틱을 하나 두시고 이 삼각형을 유지해서 이 스틱까지, 이 스틱이 있는 곳까지 손을 미는 느낌으로 보내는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헤드가 관성의 영향을 받아서 오른손이 접어지면서 백스윙으로 올라갔다가 회전으로, 삼각형 올라가서 오른손 힌지 턴, 턴. 또 흔한 연습이지만 이렇게 배꼽에 그립을 꽂아 놓고 샤프트를 짧게 잡아서 이 삼각형을 유지하는 느낌을 많이 느껴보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그립 끝이 배꼽에 꽂혀 있기 때문에 이 그립 끝을 중심으로 이 삼각형이 유지가 돼서 정확한 순서대로 움직이거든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손이나 팔이 개입이 되면은 이렇게 헤드가 또 돌겠죠. 이렇게 이 조합이 깨져버려서 또 잘못된 방법으로 백스윙을 드는 문제가 생기니까 이 손이나 팔의 개입을 좀 최소화시키시고 이렇게 몸으로 드는 느낌으로 테이크어웨이까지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다음부터는 이 헤드의 무게가 오른손바닥에 이렇게 딱 걸리는 느낌으로 딱 진행이 되면 좋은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레슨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